안녕하세요. 오랜만이죠? 여기 앉아 있어야겠다. 안녕하세요. 진짜 오랜만이죠? 진짜 많은 분들이 왜 유튜브 안 올리냐고, 접었냐고 물어봐 주셨는데 그게 아니라 제가 1차 접종을 하고 몸이 좀 안 좋았었어요. 머리도 너무 아프고 그래가지고 좀 난리 부르스를 치다가 드디어 약속을 잡았습니다. 사실 어제 2차를 맞았는데 완전 멀쩡해. 완전 멀쩡하고 완전 멀쩡하고 완전 멀쩡해. 그럼 밥을 먹으러 가볼까요? 꾸꾸! 왜냐면
너 스콘 먹을래?
스콘이요? 좋아요.
너 뭐 먹을 거야? 나는 버터스콘을 골랐어.
아니요, 그냥 하나면 될 것 같아요.
그래.
얼마나 많이 드시려고.
그런 거 아니야?
그러지 않을까요?
뭐라는지.
빠질 수 없는 화장실 샷. 냥! 안녕. 귀여운 스마일.
나 너무 유튜브 오랜만에 찍나 봐. 기억이 안 나, 어떻게 찍었는지.
날씨가 좋네. 날씨가 왜 이렇게
사실 너무 오랜만에 찍어서 어떻게 찍어야 될지 잘 모르겠네요. 기억이 안 나. 오랜만에 나오니까 날씨가 진짜 좋아요. 구름이 진짜 무슨 바닥에 있어. 근데 나는 개인적으로 폴콘 되게 와보고 싶었는데 너무 기대했나? 조금 별로야. 뭔가 맛이 없어. 그리고 아까 그 사과 반으로 잘랐어요. 완전 귀엽게. 아무튼 안녕.